자, 이번 시간에는 상용로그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봤을 때 이 문제가 상용로그 문제인지 아닌지 아는 가장 쉬운 방법은 로그 밑에 숫자가 없어요. 밑의 자리에 숫자가 없으면 얘는 10이 생략되어 있는, 자, 이렇게 10이 생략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상용로그 문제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뭐냐면 로그의 값을 이렇게 소수점 아래 넷째 자리까지 줍니다. 로그의 값을 주고 로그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바로 상용로그 문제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보자. 이거 보면은 문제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우리가 로그 문제는 항상 진수를 소인수분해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12를 소인수분해하면 로그 2의 제곱 곱하기 3 플러스 로그 180은 9 곱하기 20. 자, 얘는 20은 2의 제곱 곱하기 5, 9는 3의 제곱이니까 2의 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2의 제곱 플러스 로그 3 플러스 로그 2의 제곱 플러스 로그 3의 제곱 플러스 로그 5라고 쓴 다음에, 자, 진수의 지수 높아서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지. 자, 진수의 지수 높아서 밑으로 내려오면 2로그 2 더하기 로그 3 더하기 2로그 2 더하기 2로그 3 더하기, 자, 그리고 우리가 상용로그 문제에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하나가 진수가 5일 때의 로그 값을 구하는 방법이에요. 진수가 5일 때는 얘를 5를 2분의 10이라고 바꾼 다음에, 즉 로그 2분의 10으로 바꾼 다음에 얘를 로그 10 빼기 로그 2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로그 2를 동류항이라고 생각하고 로그 2들을 다 합쳐주면 2로그 2, 2로그 2, 그리고 마이너스 로그 2니까 다 얘들을 합쳐주면 3로그 2라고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자, 로그 3, 2로그 3이니까 얘들을 합쳐주면 플러스 3로그 3이라고 쓸 수 있고, 그리고 플러스 1.
로그 10은 플러스 1이죠. 자, 이렇게 쓰면 자, 얘들 3으로 묶어주겠습니다. 로그 2 더하기 로그 3 갈로 닫고 플러스 1. 자, 로그 2 더하기 로그 3은 로그 6이지만 이 문제에서는 로그 6이라고 쓰는 것보다 그냥 이 상태 그대로 0.3010 그리고 0.4771이라고 쓰면 갈로 0.3010 더하기 0.4771 플러스 1이라고 써서 3 곱하기, 자, 얘는 0.7781 플러스 1. 자, 그러면은 0.7781에다가 3을 곱하면 3, 4, 2, 3, 2, 3, 2, 2.3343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1하고 마저 더해주면 3.3343 이 바로 정답입니다.